네, 이제 두 번째 질문입니다. 왜 우리가 여기서 19세기 음악이라는 말을 쓰느냐? 낭만 음악이라는 일반적 말을 안 쓰고, 이것은 19세기에 나타난 다양한 예술적 경향들을 살펴보면 답을 얻을 수 있어요. 19세기에 가장 먼저 나타나는 경향이 바로 우리에게 익숙한 낭만주의입니다. 영어로 로맨티시즘, 물론 영어, 독어, 프랑스어 다 비슷비슷해요. 사실 우리나라 말로 낭만이란 것은 로맨틱을 발음이 비슷하게 이제 한자어로 옮긴 것이에요. 네. 이 말은 로맨티시즘이란 말은, 낭만이란 말은 1798년경에 독일의 시인이자 학자인 슐레겔이 이렇게 말해요. 새로운 시대의 시는 운율을 따지는 고전적인 시가 아니라 자유로운 낭만적 시다. 뭐 독어로는 romantische Poesie, 낭만적인 시다 라고 주장하면서 이제 로맨틱이란 말이 여기서 쓰이기 시작을 했어요. 이 단어는, 로맨틱이란 단어는 사실은 중세 문학의 한 종류인 로망스에서 비롯되었어요. 이 로맨틱이란 말은 우리가 보통 로맨틱 소설 하면은 뭐예요? 뭐 남녀가 만나서 사랑에 빠지고 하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로망스의 내용은 이 사진에서 보니까 기사가 장미꽃을 들고 있죠. <laughs> 그래서 궁정풍의 사랑, 궁정풍의 사랑 생각나나요? 중세 음악에서 세속음악의 주요 이제 내용이죠. 주제. 바로 이 같은 기사가 자기보다 높은 지위의 귀부인을 숭배하는 사랑 얘기. 혹은 기사의 모험이나 무용담을 주제로 했어요. 이 로망스라는 것은. 그래서 환상적인, 즉 실질적이 아닌 중세 기사 이야기를 로망스라 그랬고, 또 로망스는 특징이 중세 당시에 공식 언어인 교회에서 쓰인 라틴어가 아닌 어려운 언어였죠. 일반 사람들은 읽기 어려웠던. 그 대신에 일반 사람들이 많이 쓴 프랑스어로 쓰인 문학이었어요. 따라서 로맨틱하다, 로맨틱한 문학, 뭐 이렇게 로맨티시즘이라고 할 때는 첫째, 환상적이다. 환상적인 현실과 거리가 먼 문학. 그리고 두 번째는 형식이나 운율을 벗어나도 잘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쉬운 시라는 특징을 찾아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움직임에 동조해서 당시의 예술가들은 이전에 계몽주의, 사실은 이 계몽주의에 의해서 혁명이 시작되었죠. 그리고 낭만주의가 시작되었지만은 이 계몽주의에 의한 객관적 논리와 이성도 중요하지만은 예술에서는 그보다는 개인적인 직관과 감정이 더 필요하다고 이제 19세기에 예술가들이 주장하는 거예요. 여기서 직관이란 것은 여러분들 MBTI 좋아하죠? 거기서 T, thinking가 대비되는 I, intuitive, 즉 직관이란 것은 추리나 사유를 거치지 않고 사물을 딱 보고 직접적으로 파악하는 능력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직관에 대해서 많이 <laughs> 설명했는데 요게 이제 개인적인 직관이나 감정을 더 중시하는 이것이 낭만주의의 특징이 됩니다. 그래서 낭만주의 예술을 특징짓는 이제 개념들, 키워드들이 거기 116페이지에 많이 나와요. 거기 읽어보니까 고전주의가 절제되고 균형 잡힌 객관적 아름다움을 추구했다면 낭만주의는 보편적 원칙과 한계를 뛰어넘는 무한함과 숭고함을 추구하였다. 이 무한함은 한계가 없다는 거죠. 이 무한함은 현실에서 이룰 수 없는 것들을 쫓는 것으로 예술가들의 끝없는 동경과 갈망이었다. 산업화로 정신적인 풍요로움을 잃어가는 도시인들은 그 당시에 19세기에도 현실로부터의 도피를 꿈꾸었고 낭만주의 예술은 이러한 도피를 실현시켜 줄 수 있었다. 현실에서의 도피. 그러므로 낭만적 예술의 소재는 현실과 동떨어진 전설적인 것, 경이로운 것, 신비로운 것, 비현실적인 환상, 일상적이 아닌 상상 속의 유토피아적, 상상 속의 자연이라는 거죠. 이상적인. 네, 이런 것들이 이제 낭만주의적인 키워드, 낭만주의적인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대충은 이해가 되겠죠. 거기에 이제 116페이지 거기에 낭만을 대표하는 미술가, 화가 카스퍼 다비드 프리드리히 그림이 이제 대표적인데, 그 그림을 보면은 그야말로 낭만주의예요. 이게 안개의 바다를 굽어보는 방랑자. 방랑자, wanderer 자체가 현실을 떠나서 이제 먼 곳으로 떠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비현실적이죠. 그런데 뭐를 쳐다 딱 보고 있냐면 안개의 바다. 저 너머에 있는 무언가 불안하고 신비로운 것, 그죠? 뭐가 있을지 몰라요. 그걸 찾으려는 것, 갈망. 그리고 이 자연은 이 산이나 높은 산이나 안개를 보면은 뭐예요? 두렵고 신비로운 것이에요. 자연이 이렇게 아름답고 뭐 이런 걸 넘어서. 네, 이런 것들이 다 여기 녹아져 있어요. 이 그림은 이제 고전주의적인 것과 낭만주의적인 것을 대비시켜 놓은 그림인데, 여기 보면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 갖고 왔는데요. 여기는 고전주의자 그러면 그리스적인 균형, 딱 이렇게 균형이 잡히고, 그 다음에 양들이 풀을 뜯죠. 이렇게 평화로운, 아주 딱 균형 잡히고 한가롭고 평화로운 그런 모습이라면은, 여기는 야생동물이에요. 뿔이 나 있는. 그리고 계곡, 바위, 계곡에 이렇게 이 성에 가려면은 이렇게 무시무시한 숲을 넘어서 가야 되고, 이거는 그야말로 동화에 나오는 뭐가 있는지 모르는 성이죠. 중세의 성. 이렇게 신비로움. 고딕이라고 했는데 고딕. 이제 중세죠. 중세지만은 이 말은 이제 낭만 시대와 다 있는 거예요. 음악사에서 보면은 이렇게 그리스에서 연원을 찾는 르네상스하고 고전주의 보면은 절제, 균형감, 대칭, 단아함 이런 걸 보여주고 있고, 이 중세에는 신비로움, 또 바로크 낭만 예술에서 보는 화려함, 움직임 이런 것들이죠. 혁명, 다 중세와 일맥상통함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그재그로 이렇게 서로 반대되는 성향의 미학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바로 이 낭만이 중세와 다 있는 그런 특징들을 보여준다. 이런 걸 얘기했고요. 그러면은 19세기에 이런 낭만주의만 있었느냐 하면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이제 두 번째로 19세기 후반에 낭만주의 대신에 나타난 것이 바로 사실주의와 자연주의. 뭐 조금씩 다르기는 하지만은 여기서 묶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먼저 미술 쪽에서 시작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오노레 도미에르의 유명한 3등 열차라는 그림인데요. 이 그림을 보면은 1등, 2등도 아니고 3등 열차를 타야 하는 하층민들의 고단한 삶, 이런 것들이 여기 나오죠. 그죠? 어두운 풍경, 또 기운이 빠져 있네요. 얘는 이렇게 서로 다 교재에 보니까 삶의 기쁨이나 희망이 없이 반복되는 일상에 지친 피곤함. 사람들이 서로 다 이렇게 딴 데 보고 있어요. 관심이 없어요. 이런 것. 피곤한 삶. 현실이죠. 덧붙여서 얘기하자면 이 유명한 밀레의 <laughs> 만종이죠. 뭐 성스럽고 그런 이제 그림인데 경건한 그림인 것 같은데 잘 보면은 이 사람들의 신발이나 이런 옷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투박해요. 옷차림도 굉장히 좀 좋지 않죠. 그리고 황량한 풍경. 만종이지만 뭔가 풍요롭다 이런 느낌은 안 들죠. 이렇게 힘든 삶, 농민들의 힘든 삶 속에서도 저 멀리서 교회에서 종이 울리니까 현실을 넘어서 피안, 구원을 소망하는 그런 약간 가슴 아픈 그런 모습이 느낄 수가 있지 않을까요? 예. 그런가 하면은 이런 유명한 고흐의 감자 먹는 사람들 같은 그림을 보면은요. 초기에 이런 작품을 많이 그렸어요. 어두운 등불 아래서 정말 감자를 아무것도 없죠. 반찬도 끼니로 해갖고 서로 나눠 먹는 그런 모습, 농민들의 모습이죠. 그래서 매우 투박하고 거친 필치로 현실을 이렇게 잘 표현합니다. 이런 그 미술에서 선도한 사실주의를 음악에서도 예를 들자면은 뭐 푸치니의 라보엠, 비제이 까르멘, 또 베르디의 라트라비아타 등 오페라를 보면은 하층민들의 삶, 하층민들의 삶을 주제로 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러한 오페라들을 예를 통해서 사실주의 혹은 자연주의를 음악에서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네, 또 세 번째로는 19세기 후반의 역사주의를 들 수가 있어요. 역사주의란 무엇일까요? 이전까지는 음악가들이 자기네들 이전 이전에 작곡된 음악을 연주한다는 그 개념 자체가 없었어요. 당장 쓰일 곡들, 예를 들어서 주일에 교회에서 연주될 음악, 뭐 그런 걸 작곡해달라 그러면 그때그때 이제 작곡하고 바로바로 연습하고 바로 올렸죠. 그래서 따끈따끈한 당대 음악을 연주하는 게 당연한 일이었어요. 바흐나 베토벤까지도, 베토벤에서도 그랬었죠. 그래서 19세기 들어서 음악가들이 과거 대가들의 음악을 찾아내고 연주하는 일이 이제 일어나게 돼요. 이걸 역사주의라 그러는데 특히 바흐, J.S. 바흐, 요한 세바스찬 바흐의 부활이 1829년에 나타나죠. 바로 멘델스존이 바흐의 마태 수난곡의 악보를 발견해요. 그리고 초연을 하죠. 그래서 이후에 우리가 알고 있는 것 같은 많은 곡들을 찾아내고 공부하고 연주하는 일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바흐를 넘어서 르네상스 시대 팔레스트리나 음악까지 연구하게 되고, 그리고 중세 문화까지도 이제 재평가하게 돼요. 이전에는 중세는 암흑시대 이랬는데 르네상스 이후로 이제는 19세기 후반에는 중세의 건축과 문학과 예술에서도 많은 발전이 있었다. 중세를 좋아하게 되는 거죠. 중세 그런 분위기를. 네. 그래서 음악가들도 이제는 과거 대가들의 음악을 연주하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베토벤이나 바흐 치게 된 것이 사실은 19세기 이후에 이러한 움직임 이후였어요. 이 그림을 보면은 리스트가 이제 리스트, 조르주 상드 그리고 뭐 로시니고요. 뭐 마이어베어 이렇게 그 당시에 진보적인 음악가들인데 이 사람 리스트가 피아노를 치고 다 누구를 향해서 이렇게 경배의 눈길을 보내고 있어요. 바로 베토벤의 흉상이죠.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이런 일들은 굉장히 특이한 일이었어요. 리스트 같은 사람들도 당대에도 자기 자신의 곡을 막 작곡해서 연주하는 게 유행이었고, 베토벤 당시만 해도 그 당시의 음을 초연이 아니면은 거의 없었어요. 거의 다 초연이었어요. 근데 이제 19세기 후반부터 과거의 음악을 연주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클래식 음악이라는 개념이 이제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러한 관습이. 그래서 역사주의. 그리고 마지막으로 민족주의. 이게 중요하죠. 이제 19세기 말의 중요한 흐름이에요.
교재 121페이지에 보니까 민족주의에 대해서 이렇게 썼어요. 나폴레옹 전쟁 이후 유럽에서 동일한 언어와 문화를 중심으로 동일한 언어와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 서로 결합하고자 하는 민족의식이 생겼다. 이런 말. 그러니까 이 지도를 보면은 우리가 한번 봤었죠. 1815년 비엔나 회의 결과에 의해 생겨진 유럽 국경인데 오스트리아가 엄청 크죠. 지금은 요만한데요. 오스트리아 제국이에요. 오스트리아 합스부르크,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근데 우선 나폴레옹의 침공을 받은 이 독일 지방하고 이태리 지방 보면은 이때는 뭐 작은 도시 국가로 다 나눠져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나폴레옹 침공을 받으니까 우리도 이제 합심을 해야겠다. 같은 민족인데 같은 독일말 쓰는 같은 이태리말 쓰는 사람들은 좀 힘을 합해야 되지 않겠냐? 이래서 이제 나라를 만들어 보자. 우리도 프랑스처럼 나라를 만들어 보자. 이래갖고 사실은 이태리나 독일이라는 나라가 생긴 게 1875년경. 그다지 오래되지는 않았죠. 두 나라의 통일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이보다 더 이제 특징적인 상황은 뭐냐면은 이 오스트리아 제국 휘하에 있던 주변국들이에요. 바로 이제 폴란드, 체코, 헝가리 이런 데죠. 이들은 이들의 민속 선율과 춤이 좀 독특한데, 왜냐하면은 오스트리아 서방과는 다른 그런 문화를 계속 갖고 있었는데, 물론 말도 다르고요. 처음에는 폴란드 출신의 쇼팽이 이제 마주르카, 폴로네이즈 이런 걸 써요. 그리고 헝가리 출신의 누가 있느냐면은 리스트, 헝가리 출신이에요, 사실은. 나중에는 유럽을 아울렀지만, 그래서 리스트 헝가리 랩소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뭔가 내 뿌리에 있는 나라들의 민속 선율과 춤 리듬을 사용해보자 그랬어요. 그런 움직임이 보이는데, 그렇지만은 그 리스트나 쇼팽 같은 이런 음악은 아직은 민족주의다라고는 할 수 없고요. 그저 서구 음악에다가 이런 요소를 양념을 뿌린 것 같은 그런 것이었다면은 이 19세기 말에 훨씬 더 독창적인, 즉 오리지널한 그 민족 음계와 또 민족 리듬, 민속 리듬, 또 민속적 소재를 갖고 이 이국적인 신비감을 자극하는 그 민족 음악들이 여기저기서 나타나면서 주목받게 됩니다. 특히 바로 이 러시아, 그 이전 처음 나오죠. 러시아는. 러시아를 필두로 해서 이 스칸디나비아 지방의 이 핀란드 그리고 노르웨이 이런데 또 동유럽, 아까 얘기했던 헝가리, 체코, 폴란드, 그 밖에 여태 중심이 아니었던 영국, 아일랜드 그리고 스페인, 그리고 바다 건너 미국 등 음악이 주목받게 됩니다. 예, 민족주의. 이렇게 19세기에는 뭐예요? 낭만주의뿐만이 아니라 후반에 이르러 사실주의와 자연주의, 역사주의, 민족주의가 나타나서 공존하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19세기 음악 이퀄 낭만주의 이렇게 한마디로 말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네, 그 다음에 교재에는 이제 19세기 음악의 장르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마치 미학의 특징인 것처럼 보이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좀 다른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자세히 들어가지는 않겠어요. 절대 음악과 프로그램 음악의 공존이라는 건데 19세기 음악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고전주의로부터 이어온 기악음악, 즉 교향곡, 현악사중주, 소나타, 뭐 협주곡 이런 순수 기악음악은 계속되어 19세기에도 한편으로는 프로그램 음악이라고 해갖고 음악 외적인 요소, 즉 시, 소설, 신화, 그림들을 소재로 한 기악음악이 나타나면서 서로 공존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음악을 표제 음악이라고 그러면서 program symphony, 표제 교향곡, symphonic poem, 교향시, 콘서트, 오버처, 연주회용 서곡, 네, incidental music, 부수음악 이런 장르들이 나타나게 돼요. 새로운 장르들이 얘네들이 다 프로그램 음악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특징은 내용에 따라서 고유한 형식, 서로 다른 형식을 보인다는 건데 그렇게 되면서 이전부터 있었던 순수 기악음악은 절대 음악이라고 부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프로그램 음악이 나타나면서 절대 음악과 공존하게 된다. 다음에 또 음악의 특징으로 해갖고 123페이지에서 125페이지까지 피아노와 서정시의 발달로 리트, 성악음악에서 리트가 나타나고 그 다음에 연가곡, 그리고 피아노 성격 소품, character piece 이렇게 새로운 장르로 나타나게 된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부분들은 지금 다루기에는 다소 세밀한 내용이어서 앞으로 해당 장르를 공부할 때 다시 이곳으로 넘어와서 이제 감상곡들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18장을 끝내겠습니다.